오늘은 체조 동작인 플란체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단전에 힘을 모아.
아, 뭐야? 아, 뭐냐고! 아, 쌍! 아, 다 묻었잖아. 어쩔 거야?
오빠.
예?
혼자야?
아, 저, 저요?
혼자냐고.
아, 왜 저래?
나랑 놀자.
제 이름이요?
예.
제 이름은 김 바까바칼루 루칼라칼라구 움발라 루빨로입니다.
예, 뭐라고요?
그러니까 김 바칼라칼룸 사투사바 두움바 이봄베입니다.
뭐야, 이름이 계속 바뀌는 것 같은데.
지나갑니다. 유후! 미친 눈물이.
아, 눈물이 멈추지 않아. 제발 그만. 눈물아 좀 멈춰. 그만 꺼.
야, 이거 움직이잖아.
네가 움직인 거야.
아, 살아서 움직인다고.
닿지도 않았어.
아, 위험하다고. 아, 위험해.
아, 아. 손님 다 됐습니다.
이게 뭐예요?
주문하신 슈퍼 M자 탈모컷입니다.
아, 아, 내가 원하던 스타일이야. 개감동.
나와. 아, 싫어. 나오라고 했어. 아, 싫다고. 궁극의 쓰레빠를 꺼내야겠네. 나와. 워워 엄마 진정해. 너도 그건. 다음엔 채찍으로 요절을 낼 거니까 똑바로 해. 알았어? 최고의 히어로가 된다. 기다려라 사이타마.
민식아, 너 올.
민식이 없어.
예, 안녕히 계세요. 으아, 찍었어?
찍어.
아, 찍어야지 뭐해.
에.
아,
언제 찍어?
아, 미친. 포즈 잡으면 그냥 찍어야지.
내가 찍으라고 말할 테니까 찍어.
아, 찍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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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쌍.
아, 지금 찍어?
너 동영상이지? 야, 지지마. 김민식 지지마. 소따위한테 지지 말라고.
김민식 밥 먹어.
아, 나 졸린데.
사람이 아침을 먹어야 똑똑해진다고. 얼른 먹어.
예. 엄마, 옆에 신부감을 찾았어. 어, 여기 직원인 것 같아.
어.
뭐라고 해?
어.
널 주문하고 싶다고 하라고? 어, 알았어. <laughs> 완벽해. 어, 엄마, 신부감 찾았어. 어, 옆에 있어. 어떻게 해야 해? 어, 동물 좋아하냐고 물어보고 코끼리 보실래요 하고서 바지 내리라고? 오케이, 알았어. 완벽해. 옆에 신부감 찾았어. 어떻게 해?
어, 우리 엄마가 만든 거 먹을래? 라고 물어보고 그게 나라고 하라고?
오케이, 완벽해. 퍼펙트!